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엔 구 장의 특수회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수회계에서 특수의 뜻은 별로 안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아셨죠? 좀 특이한 회계들 내용들을 좀 배우실 텐데, 일단은 이 특수회계 쪽은 뭐 시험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주제들이에요. 그래도 할게요. 왜냐하면 제가 첫째 시간에 말씀드릴 때 학습, 학습 방법에 대해서 전산세무 일 급에서 재무회계랑 원가회계는 공부한 만큼 점수가 나옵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좀 자세하게 좀 하고, 세법은 그렇지 않다고 했죠. 뭐 부가세법은 이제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세법은 공부한 사람하고 안 안 한 사람하고 별 차이 안 난다고 했잖아요. 왜냐하면 워낙 구석진 데서 나오니까. 그죠? 근데 재무회계는 어, 좀 전체적인 내용이 좀 외진, 외진 내용이라 할지라도 다 설명드릴게요. 아셨죠? 어. 자, 일 절에 보고기간 후 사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기간 후 사건. 이게 뭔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보고기간 사건이란 것은 얘도 말문제로 나와요. 이번, 하여튼 이번 시간에 하는 것은 다 말문제, 계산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엑스 일 년도로 할게요. 엑스 일 년도에 재무제표를 만든다고 가정해봐요. 그러면 엑스 일 년도에 재무제표가 엑스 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게 십이월 삼십일일 그러면 이때 짠하고 나오는 게 아니죠. 보통 그 다음에 이제 결산 작업을 해서 가정을 해볼게요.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는 그 다음에 엑스 이 년도 가정으로 뭐 이월 이십팔일쯤에 나온다고 쳐봐요. 이때가 재무제표 승인일이야. 승인일. 도장 찍, 그러니까 쉽게 지금은 재무제표 인쇄하는 날, 인쇄해야 될 거 아니야. 인쇄하는 날. 아셨죠? 그럼 보고, 보고기간의 사건이란 게 뭐냐 하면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를 만들어야 되는데 엑스 일 년도가 끝났어요. 십이월 날 끝나고 나서 승인일, 인쇄하는 날, 그러니까 지금은 인쇄하는 날을 생각하세요. 그냥 인쇄하는 날, 요 사이 있죠. 요 두 달 동안 어떤 사건이 발생한대. 이게 뭐냐? 보고기간 후 사건이란 거야. 십이월 삼십일일 끝나고 재무제표 인쇄하기 전에 어떤 사건이 발생한대. 문제는 그러면 이 엑스 이 년도에 발생한 요 사이에 발생한 사건은 엑스 이 년도 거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 일 년도의 재무제표를 수정해야 되는 게 있고 수정할 필요가 없는 게 있대요. 두 가지로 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스 나와 있죠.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두 가지로 구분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논리상으로 따지면 X, 이건 엑스 이 년도 거래니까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를 수정하면 안 되겠지, 그렇죠? 근데 수정하는 케이스가 있대. 이게 어떤 케이스냐 하면 이런 거예요. 거래가 엑스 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거래가 존재했어. 근데 금액을 모르는 거예요. 금액을. 어떤 거래가 발생했는데 금액을 몰랐어요. 이 금액이 재무제표 인쇄하기 전에 확정이 된 거야. 아셨죠? 이때 와서 금액이 확정이 된 거야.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엑스 일 년도에 이 금액을 정확하게 반영하기 위해 수정을 하래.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 아셨죠? 어, 그 다음 하나씩 볼게요. 그 다음 수정할 필요 없는 것은 이 거래는 처음부터 엑스 일 년도에 십이월 삼십일일자 거래가 없었어요. 거래가 없다가 엑스 이 년도에 와서 요 사이에 거래가 확정이, 금액이 확정이 된 거야. 이거는 엑스 일 년도 현재 거래 자체가 없었죠. 그럼 이건 수정할 필요 없는 거야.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 반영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해했었죠? 음. 우리 왜 그 시험, 뭐 학교 다닐 때 시험 보면 그렇잖아요. 시험 이제 문제 풀었다가 선생님께서 야, 답안지 걷어오라고 하잖아. 그죠? 답안지 막 걷고 있는데 걷기 전까지는 어떻게 해요? 수정 가능하잖아. 답안지 걷는 시점. 그죠? 답안지 걷고 나면 수정 못 하죠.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죠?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제일 절 보고기간의 사건 박스 보세요. 동그라미 일 번 수정을 요하는 보고기간의 사건. 그러니까 엑스 이 년도 요 사이에 거래가 발생했는데 이건 엑스 일 년도에 반영하라는 얘기예요. 이건 엑스 일 년 말 현재 이미 거래가 존재했던 거야. 존재했는데 금액이 확정이 안 되는 바람에 이때 와서 금액이 확정이 된 거야. 대표적으로 소송 생각해요. 소송. 어, 우리 회사랑 누가 이제 소송 걸렸어. 엑스 일 년도에 소송이 걸린 상태거든요. 근데 금액이 확정이 안 된 거야. 얼마가 우리 회사가 예를 들어 소송에서 물어준다고 생각해봐요. 얼마 물어줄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엑스 이 년도 이때 와서 금액이 백억이라고 확정이 되어서 물어줘야 된대. 이런 거 아닙니까? 엑스 이 년도에 소송 걸린 상태인데 금액이 확정이 안 돼, 안 돼 있다가 이때 와서 확정이 된 거예요. 그럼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 백억을 반영시키래. 이해하셨죠? 자, 일단 동그라미 일 번 볼게요. 수정을 요하는 보고기간 후 사건, 어, 나와있죠. 보고기간 말 존재하였던, 강조하는 차원에서 앞에 하나 붙일게요. 보고기간 말, 십이월 말, 이미란 말을 붙일게요. 이미. 이미 존재하였던 상황에 대해서 증거 앞에다가 하나 더 붙일게요. 추가적 증거. 좀 강조하는 차원에서 보고기간 말 이미 존재하였던 상황에 대해, 대해 추가적 증거를 제공한다. 이런 거. 소송 진행 중이었는데 얼마인지 몰랐다가 이때 금액이 확정이 된 거야. 그럼 엑스 일 년도에 금액을 반영하래. 고치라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 다음 동그라미 이 번 보세요. 수정을 요하지 않는 보고기간 후 사건. 보고기간 후에 십이월 말 지나고 나서 발생한 앞에다 말을 붙일게. 새로, 새로이 발생한, 정확한 그 이해 차원에서 새로이 발생한 상황을 나타내는 사건. 그러니까 이때는 없었다가 십이월 말에 없었다가 이때 새로 발생한 사건이 이건 엑스 이 년도 거래잖아. 엑스 일 년도에 재무제표에 반영할 필요 없는 거지. 그럼 고칠 필요 없겠죠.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를. 이해했죠? 어. 그리고 그 박스 바로 밑에 보시면 제가 여기 승인일이라고 해서 그냥 인쇄하기 위해서 인쇄소에 넘긴 날짜라고 이해, 이해하시면 된다고 했잖아. 그렇죠? 근데 구체적으로 박스 바로 밑에 재무제표가 사실된, 사실상 확정된 날 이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주주가 재무제표를 승인, 승인한 날이 아니라 주주총회에 제출하기 위한 재무제표를 이사회에서 최종 승인한 날이래. 이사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사회에서 승인하고 그 다음에 주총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총일 날을 얘기하는 거 아니라, 그러니까 쉽게 이사회에서 승인하고 인쇄소, 인쇄소에 넘기겠지. 이때는 인쇄한 날, 인쇄하고 나서는 재무제표 수정 못 하잖아. 그렇죠? 응. 자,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일 번에 보시면 수정을 요하는 사건하고 이 번에 수정을 요하지 않는 사건이 구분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좀 외우셔야 돼요. 어떤 건 수정하고 어떤 건 수정 안 하는지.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거예요. 개념은 엑스 일 년도 십이월 말에 이미 존재했던 거래. 근데 금액을 몰랐어. 그죠? 근데 그 다음 요 보고, 보고기간은 요, 요, 요 사이에 금액이 확정되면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에 반영해라, 수정해라 그 얘기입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부터 사례가 나오거든요.
외울 준비 되셨죠? 자, 쓰겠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 보고기간 말 현재 박스하고 있습니다. 박스. 동그라미 일 번. 일 번 수정을 요하는 보고기간의 사건 박스에 동그라미 일 번. 보고기간 말 현재 이미 자산의 가치가 하락되었으면 뭐라고 나오죠. 그렇죠? 이거 쓸게요. 여기다가. 첫 번째 수정하는 케이스. 이 동그라미 일 번이 뭐냐 하면 자산 손상 후에 손상 후 금액이 확정이 된 거예요. 자산 손상 후 금액 확정. 자산 손상, 쉽게 건물이 불났어. 이것도 손상이잖아. 이때 건물이 불났어요. 불난 상태야 이미. 그죠? 근데 금액을 몰라. 얼마가 손실 났는지. 왜냐하면 보험회사에서 올 거 아니에요. 건물이 불났으니까 보험회사에서 와가지고 이제 이 건물 불탄 거 보고 피해액이라고 그러죠. 피한 손실액을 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험금도 받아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 사이에 보험회사에서 와서 보니까 이 건물 화재로 인해서 이때 불났, 불난 상태에 지금 불났는데 이 화재로 인해서 건물 피해액이 예를 백억입니다라고 확정이 되었어. 그럼 그 백억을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 반영하래. 이해하셨죠? 어, 자산 손상 이미 이때 손상이 발생된 거예요. 금액을 몰랐는데 추가적으로 금액을 알게 되었다. 고쳐라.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 그 다음 동그라미 이 번. 보고기간 말 이전에 앞에다 말을 좀 붙일게요. 보고기간 말 이전에 이미 이미 존재하였던 소송사건의 결과 나오죠. 이미 존재하였던 소송사건의 결과. 이건 이제 소송사건, 소송사건 확정 판결이라는 거예요. 소송사건 확정 판결. 좀 전에 했잖아요. 이때 소송이 걸려 있었어요, 이미. 근데 금액을 모르겠대. 근데 이때 와서 금액이 백억 물어줘야 돼 라고 확정이 된 거예요. 그럼 백억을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에 반영시키래. 그럼 반영하려면 수정해야 되겠지. 이해했죠? 어. 외우고 있죠? 자, 그 다음 동그라미 삼 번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문구가 있어요. 보고기간 말 이전에, 그러니까 요때 이전에 뭔가 존재했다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뭐 뒤에 뭐라고 나오는데. 여하튼 보고기간 말 현재 이미 존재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동그라미 사 번 봐요. 보고기간 말 현재 지급하여야 할 의무가 있는 종업원의 뭐 좀 나오잖아. 그렇죠? 이게 뭐냐면 미지급, 미지급 상여의 확정입니다. 미지급 상여 확정. 상여 아시죠? 보너스. 상여 확정이란 거예요. 이게 이런 거야. 회사가 엑스 일 년도에 엑스 일 년도 시작할 때 일월 달에 직원들한테 얘기한 거예요. 야, 올해 회사가 당기순이익이 나면 내가 십 퍼센트 직원들한테 보너스 줄게라고 한 거야. 대표자가. 그렇게 하잖아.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연말 되면 이익 막 상여금 막 주고 하잖아. 그렇죠? 그럼 이때 이제 일 년 장사해서 당기순이익이 나면 여기에 대해서 십 퍼센트 주기로 했거든요. 문제는 주기로 하긴 했어. 근데 십이월 말 현재 금액이 확정이 안 됐지. 당기순이익 모르잖아. 십이월 말 되면 딱 알 수 있어. 모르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이월 이십팔일 날 보니까 이때 재무제표가 나온 거예요. 이때 당기순이익이 예를 들어서 백억이 나온 거야. 그러면 엑스 일 년도 십이월 말, 십이월 말 현재 이미 직원들한테 떠들었죠. 줄게라고. 존재했잖아, 거래가. 그렇죠? 금액이 확정이 안 된 거지. 근데 십이월, 그 다음에 이월 말에 가서 당기순이익이 백억이 나왔어. 그러면 백억이 십 퍼센트니까 십억만큼 상여금 줄 의무가 확정이 된 거잖아. 이 십억을 어떻게 합니까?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 반영시키래. 미지급 상여로. 돈은 물론 엑스 이 년도에 주겠지만. 아셨죠? 그래서 미지급 상여 얼마 줄지 몰랐는데 십억이 확정이 되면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에다가 그 금액을 반영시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하셨죠?
<clears throat> 그 다음 동그라미 오 번 전기 또는 그 이전에 앞에 말을 또 멘트를 이미 발생한, 이미란 말을 붙일게요. 전기 또는 그 이전에 이미 발생한 회계적 오류. 이건 당연히 고치는 거죠. 오류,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 엑스 일 년도에 뭔가 잘못된 걸 발견해서 재무제표 아직 안 나와서 인쇄 안 들어갔어. 그럼 고치고 와야지, 당연히. 그렇죠? 그 얘기 쓴 겁니다. 요 제가 칠판에 쓴 거 정도 외울 수 있겠죠. 자산 손상 후 금액 확정, 소송 상거, 소송 사건 확정 판결, 미지급 상여 확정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죠? 아이고, 확정. 그 다음 이 번 할게요. 수정을 요하지 않는 보고기관의 사건. 이거 고칠 필요 없대. 그냥 가만히 있으래. 그죠? 어. 자, 넘겨보세요. 요, 넘겨서, 어, 넘겨서 저 위쪽에 첫 번째 줄을 한번 체크하시겠어요? 한 장 넘겨서 저 맨, 맨 위쪽에 첫 번째 줄. 이러한 사건의 예로는 찾으셨죠? 이러한 사건의 예로는 보고기간 말과 재무제표 발행 승인일, 인쇄하는 날, 인쇄하는 날 사이에 유가증권의 시장가격 하락을 줄 수 있다. 여기다가 수정할 필요 없는 것. 유가증권, 단기매매증권, 매도 가능 증권 다 포함해서 유가증권, 유가증권의 시장가격 하락을 줄 수 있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지. 봐요. 엑스 일 년도에 십이월 말에 우리 회사 단기매매증권 생각해봐요. 그것도 유가증권이잖아. 이때 주식 평가가 백이십 나왔어. 그 백이십으로 적혀 있겠죠. 근데 하루 딱 지나고 나서 일월 일일 날 주가는 계속 매년 바뀌잖아. 매일 바뀌죠. 구십이 된 거야. 그럼 삼십만큼 평가 손실이죠. 그렇잖아. 그렇죠? 그러면 요 삼십만큼 떨어진 것은 엑스 일 년도 거래입니까? 아니죠. 엑스 일 년도 끝났어요. 십이월 말일잖아. 백이십으로 적혀 있겠지. 엑스 일 년, 아, 일 년도 일월 달에 와서 삼십이 떨어진 것은 새로운 거래일 뿐이죠. 엑스 이 년도 거래인 거잖아. 그럼 요 삼십만 원 떨어진 것을, 삼십 떨어진 것을 엑스 일 년도에 반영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아니, 반영할 필요 없는 거지. 이건 엑스 일 년, 이 년도 거래잖아. 이해했죠? 어. 그 다음 삼 번 배당금 보이시죠? 옆에다가 쓰세요. 수정 X라고 쓰세요. 요거 요거 수정 X 배당금이라고 쓸게요. 배당금 옆에다가 수정 X라고 써보세요. 배당금 지급하는 거. 이건 또 뭔 얘기냐면 우리 엑스 일 년도 이익에 대한 배당금 얼마, 언제 줘요? 엑스 이 년도에 주죠. 그 다음에 언제? 주총일 날 주잖아. 이런 주총일이 예를 들어서 가정해 볼게요. 삼월 십일로 가정해 볼게요. 이때 주총할 때 주잖아요. 물론 엑스 일 년도 이익 가지고 주는 거지만 이때 주총에서 백 주기로 했어. 배당금이 백 주기로 했어. 그러면 우리 회계 처리 어떻게 합니까? 엑스 일 년도에 가서 반영해요? 아니죠. 엑스 이 년도 삼월 십일 배당금 주기로 확정한 시점에 어떻게 해요? 차변에 이익잉여금을 줄이죠. 백. 대변을 뭘로 잡아요? 미지급 배당금이 없잖아요. 맞죠? 그럼 요 전표는 언제 들어가요? 삼월 십일 날 들어가지. 엑스 일 년도에 반영 안 되잖아. 그럼 수정 안 하는 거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네. 엑스 일 년도에 반영할 필요 없는 거잖아. 엑스 이 년도 전표니까 삼월 십일 날. 그죠?
지울게요. 그 다음 사 번 계속기업이라고 돼 있죠. 옆에다가 쓰세요. 수정오라고 쓰세요. 수정오. 쓸게요. 계속기업 가정에 문제가 생긴 거야. 계속기업 가정에 문제가 생겨. 이게 수정하래. 무슨 얘기냐면 우리 앞에서 재무회계 개념 체계할 때 기본적으로 계속기업 가정 기억나시죠? 회사는 올해도 내년에도 장사한다는 가정에서 합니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예를, 볼까? 예를 들어 볼게요. 회사가 근데 이 문제가 가정이 깨지게 생- 문제가 생겼대. 더 이상 계속기업, 계속기업이 아니래. 무슨 얘기냐? 엑스 일 년도에 십일월 말일 날에 일대 회사가 멀쩡했어. 멀쩡했다면 계속기업으로 계속기업의 가정에 따라서 재무제표 만들었겠죠. 이때 계속기업 가정으로. 당연히 엑스 이 년도 내년에도 장사할 거라고 가정했겠지. 그래서 어떻게 했겠어요? 감가상각했겠죠. 감가상각을 하는 이유는 말씀드렸잖아. 내, 내, 올해도 내년에도 계속 장사한다는 가정에서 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리고 유동하고 비유동 구분했겠죠. 유동과 비유동이 가르는 것도 이, 기억나시죠? 이런 근거가 된다고, 계속기업 가정, 그렇죠? 이렇게 계속기업 가정으로 재무제표를 다 만들었어요. 근데 문제가 엑스 이 년도에 와서 이월 이십팔일 날이에요. 아셨죠? 그 전에 부도가 난 거야, 회사가. 망하기 직전, 물론 완전히 망한 건 아니야, 아셨죠? 근데 거의 부도, 하여튼 부도 났어. 회사가 상태가 안 좋은 거잖아. 그래서 경영자가, 대표자가 생각할 때, 야, 더 이상 우리 회사는 앞으로 더 이상 사업을 영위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주총, 주총 열어가지고, 야, 우리 회사 그만두자라고 한 거야. 아셨죠? 어, 해산 결정한 거야. 예를 들어서 부도나는 바람에 회사 이제 정리하자라고 결정이 난 거예요. 재무제표 아직 안 나왔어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엑스 일 년도 재무제표는 계속기업 가정으로 만들었죠. 문제가 생긴 거잖아, 지금. 이 계속기업 가정에 문제가 생긴 거 아시겠죠? 그럼 다시 와서 뜯어고치래. 뭘로 가정하는 거야, 이제? 청산기업이라 불러요. 문 닫는 기업으로 가정하겠대. 청산기업 가정으로 하면 재무제표가 바뀌겠지. 감가상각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내일 당장 문 닫는데 뭐하러 감가상각하고 있습니까? 할 필요 없는 거야. 유동, 비유동 구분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다 유동이죠. 내일 당장 팔아야 돼. 그죠? 감가상각 할 필요 없어요. 팔 금액으로 다 잡아야 돼. 처분 금액으로 다 바꾸고 유동, 비유동 구분할 필요 없겠죠. 다 뜯어 고쳐야 되겠지. 수정하는 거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계속기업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재무제표를 수정하라는 얘기입니다. 읽어볼게요. 사 번의 계속기업. 첫 번째 줄에 보고기간 이후 후에 기업의 청산이 확정되거나 청산 이후에 다른 현실적인 대안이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계속기업 전제에 기초하여 재무제표를 작성하여서는 안 된다. 무슨 얘기냐? 청산기업 가정으로 작성하라는 얘기지. 고치라는 얘기지. 됐죠? 자, 요게 보고기간 후 사건입니다. 이거 지워도 되겠죠? 결론만 얘기하면 칠판에 쓴 거 이거예요. 됐죠? 고치는 케이스, 수정하는 케이스, 수정 안 하는 케이스, 요, 요 사유를 좀 기억하시면 돼요. 객관식이 나오, 객관식이 나오거든요. 자, 그리고 특수회계하고 있죠. 그렇죠? 별로 안 중요한 것들. 그래도 자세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그 다음 넘어가 이 절로 갈게요. 자, 요게, 요게 테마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 제이 절에 환율 변동 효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율 변동 효과. 그 다음 이제 요거 끝나고 그 다음 이연법인세 있거든요. 세 가지가 특수회계 쪽이에요. 환율 변동 효과.
뭐 정확하게 설명 나오는데 환율 변동 효과라는 게 우리 환산하는 거 얘기하는 거, 환산하는 거. 우리 환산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달러를 가지고 있는데 요 달러가 십이월 삼십일일자 환율이 오르거나 떨어지면 우리 뭘로 잡아요? 외화 환산 이익이나 환산 손익 잡죠. 환산 손실 잡잖아. 그렇죠? 달러를 가지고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십이월 말에 환율이 오르거나 떨어지면 환산 이익, 환산 손실 잡죠. 그 다음 달러랑 외국 돈하고 실제로 한국 돈하고 바꿔하면, 바꾸면서 이거 환전이라고 그러죠. 한국 돈하고 바꾸면서 차이 나는 것은 뭘로 잡아요? 환율 차이 나는 것은 외환 차익 또는 외환 차손 잡잖아. 이거 하라는 얘기예요. 이거예요. 이게 환율 변동 효과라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회계 처리해라. 우리 그동안 그렇게 했죠. 전산회계 이 급부터 이렇게 했잖아. 그렇죠? 이렇게 하라는 건데 이걸 좀 복잡하게 또 갈라놨거든요. 일단 개념은 아시겠죠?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이건 안 해도 되죠. 알아야 될 게 일 번에 보시면 화폐성 항목하고 비, 비화폐성 항목을 구분시키래요. 보겠습니다. 일단 이걸 좀 갈라래. 그러니까 계정 과목을 유동, 비유동 이렇게 가르는 게 아니라 환율 변동 효과 따질 때는 화폐성하고 비화폐성 가르래. 두 가지가 있거든요. 박스에 보시면 양가로 일 번 화폐성이라는 게 있고 화폐성. 양가로 이 번에 비화폐성 항목으로 가르겠대요. 일단 화폐성 항목이라는 것은 뭐냐면 쉽게 돈, 돈 얘기하는 거예요. 계정 과목 중에 돈, 채권 채무, 받을 돈 줄 돈 얘기하는 거예요. 받을 돈 줄 돈. 뭐라 뭐라 써 있는데 결론은 이겁니다. 매출 채권 매입 채무, 미수금 미지급금, 대여금 차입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비화폐성은 뭐냐 하면 돈 아닌 거, 물건들 얘기하는 거예요. 물건들. 그렇죠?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물건 얘기하는 물건. 그러니까 계정 과목 중에 우리 재고자산, 재고자산은 채권 채무 아니잖아. 물건이잖아. 그렇죠? 유형자산, 무형자산 얘기하는 거예요. 비화폐성 항목은. 아셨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채권 채무 중에 선급금, 선수금 있죠. 선급금, 선수금도 채권하고 채무에 들어가잖아. 근데 선급금, 선수금은 어디로, 어디로 가느냐? 비화폐성이에요. 선급금하고 선수금은 뭘로 봅니까? 비화폐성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포함시키래. 그러니까 여기 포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선수금, 선급금, 선수금은 화폐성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제외시켜서 빼라고 얘기해요. 제외시키고 비화폐성으로 분류하래. 이게 물건 아닌데 왜 비화폐성이지? 쉽게 생각하시면 선급금은 재고를 사기 위해서 계약금 미리 준 거죠. 선수금은 재고를 팔, 상품, 제품 팔 때 계약금 미리 받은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모양새는 채권 채무가 맞아요. 얼핏 보기에는. 근데 결국에 나중에 뭐가 나갑니까? 매출 채권 매입 채무는 돈이 오고 가잖아. 근데 선급금, 선수금 나중에 뭐가 오고 가요? 재고가 오고 가죠. 그렇잖아. 그죠? 그러니까 모양새는 껍데기는 채권 채무 같지만 선급금, 선수금 나중에 재고란 물건이 오고 가기 때문에 뭘로 봅니까? 비화폐성으로 보겠대, 얘네들도. 취지 아시겠죠? 그죠?
자, 박스에 뭐라 뭐라 적혀있는 결론 이거예요. 돈, 채권, 채무, 선급금, 선수금 제외, 비화폐성, 쉽게 물건, 재고, 유형, 무형 같은 거, 선급금, 선수금 포함해서. 되셨죠? 자, 그 다음 이번에 환산 보세요. 환산. 보고기, 보고기간 말로 환산. 그러니까 우리가 십이월 말에 아까 환산이익, 환산손실 얘기하는 거예요. 환율 올라가면 환산이익, 떨어지면 환산손실 뭐 이렇게 잡잖아. 그죠? 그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양가로 일 번에 보시면 화폐성이라고 돼 있죠. 화폐성. 화폐성 항목은 뭐라고 돼 있냐 하면 화폐성 항목은 마감 환율, 그러니까 십이월 말일자 환율. 어. 환율로 환산하고 외환 차이를 단기손익, 외환 차익, 죄송합니다. 외환환산이익, 외환환산 손실 잡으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단기손익으로 인식하니까 화폐성 항목은 십이월 말에 가서 환산하래요. 기말에 환산한다. 기말이라고 쓸게요. 음. 기말에 환산하고 요 환산으로 발생한 손익은 단기손익, 외화환산이익, 외화환산 손실을 잡으라는 얘기입니다. 화폐성. 우리 그렇게 했잖아요. 뭐 굳이 예를 든다. 매출채권 생각해봐. 매출채권. 처음에 팔 때, 팔 때는 일 달러당 천 원에 팔았어. 그럼 일 달러당 천 원이니까 천 원 잡았겠죠. 매출 천 원 잡았겠지. 그렇죠? 근데 십이월 말에 가서 보니까 이때 일 달러, 일 달러당 환율이 천 원이었거든요. 이거 잠깐만요. 일 달러당 천 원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십이월 말에 가서 보니까 일 달러당 천이백 원, 천이백 원이 된 거야. 일 달러당. 그럼 어떻게 합니까? 환산하잖아요. 이백 원 끌어올리죠. 매출채권 천 원에서 이백 원 끌어올려서 매출채권 이백 원 대변은 뭘로 잡아요? 외화 환산 이익 잡잖아요. 이 얘기 쓴 거예요 지금. 기말 환산하라는 얘기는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환산하고 얘는 단기손익 잡아라. 영업의 수, 영업의 손익이 되겠죠. 그렇죠? 됐죠? 화폐성 끝났어요. 이제 비화폐성이 문제가 돼요. 어렵거든요. 지울게요. 자, 비화폐성은 어떻게 합니까? 일단 두 가지로 갈라놨어요. 밑에 양가로 일 번 비화폐성 제가 두 개로 갈라놨죠. 교재. 동그라미 일 번 역사적 원가로 측정하는 거랑 원가로 측정하는 거랑 동그라미 이 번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거랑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거를 가르래. 이건 또 무슨 얘기냐면 쉽게 원가 측정, 원가 모형, 우리야 비화폐성 중에 유형 생각해봐. 유형. 우리 유형자산에서 토지 재평가 배우셨잖아요. 원가랑 놔둬도 되고 재평가 오르면 오른 금액으로 떨어지면 떨어진 금액으로 할 수도 있다고 했잖아. 기억나시죠? 그죠? 그러면 원가 측정하라는 얘기는 이게 원가 모형일 때랑 측정하는 경우랑 이거는 재평가 모형 생각하세요. 그냥 재평가 모형일 때. 재평가 모형일 때 갈라볼게요. 일단 결론만 얘기할게요. 결론 얘기하고 제가 책이랑 매칭해 드릴게요. 원가 모형으로 측정하는, 즉 원가 측정하는 것은 기말에 가서 환산하여 기말에 환산하지 말래.
이거는 환산해요? 이건 환산하래. 기말에 환산을 하래. 자, 예를 들어 볼게요. 토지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채권 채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비화폐성 얘기하는 거예요. 비화폐성의 대표적으로 유형 중에 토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회사가 미국 땅을 산 거예요. 미국, 한국 땅 아니라. 미국 땅 살 때 달러 줬겠죠. 일 달러당 천 원에 산 거예요. 아셨죠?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시월 일일자에 일일 때 일 달러당 천 원에 천 원에 미국 땅을 산 거예요. 일 달러에, 일 달러에 샀다 그렇게 쉽게 아셨죠? 그럼 처음에는 어떻게 했겠어요? 천, 일 달러로 기록하면 안 되죠. 한국 돈으로 기록해야지. 그렇죠? 이때는 천 원으로 기록했겠죠. 토지 천 원, 현금 주고 샀다 그러면 현금 천 원 잡았겠죠. 당연히 처음에는 한국 돈으로 기록해야지. 그렇죠? 근데 이게 십이월 말일 날 되어서 땅값 자체가 오른 게 아니라 환율이 오른 거야. 환율이 일 달러당 천 원에서 천이백 원 된 거야. 일 달러당. 됐죠? 그럼 보세요. 원가 측정이란 것은 토지를 그대로 말 그대로 천 원으로 그냥 계속 놔두고 싶다 그 얘기잖아. 그렇죠? 원가 측정. 원가로 측정한다는 거예요. 원가 모형 칠게. 그러면 보세요. 지금 일 달러당 한국 돈 일 달러당 천 원에서 연말에 천이백 원이 되었어요. 그렇죠? 환산하지 말라고 했죠. 왜? 원가니까. 환산해버리면 무슨 일이 생기냐 하면 한국 땅 천 원 주고 사서 이게 천이백 원이 된 거랑 미국 땅 일 달러짜리 샀거든요. 근데 환율이 천 원에서 천이백 원 돼서 이백 원 오른 거랑 일단 결론은 똑같잖아. 그렇죠? 환산해버리면 토지 이백 원 돼버리죠. 그럼 토지가 어떻게 돼? 원가로 측정하는 게 아니라 공정가치로 측정해버리는 게 되잖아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야. 쉽게 얘기하면. 환산하지 말라는 얘기야. 미국 땅 일 달러짜리 천 원 주고 샀는데 이게 환율이 천이백 원 되었다고 해서 토지를 이백 원 끌어올리면 원가 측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가격 변동을 반영해버리잖아. 그러니까 환산하지 말라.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야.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 이런 얘기 얘기하면. 아셨죠? 근데 동그라미 이 번은 이제 공정가치 모형이야. 공정가치 모형은 시세가 오르면 오른 금액으로, 떨어지면 떨어진 금액으로 평가하는 거잖아. 그죠? 평가한다는 얘기는 공정가치 측정했, 공정가치 측정. 이때 평가하는 거는 환산하래. 환산하라는 얘기는 공정가치 변동을 반영하라는 얘기야. 그럼 결론적으로 똑같은 거 아닙니까? 한국 땅이 천 원 주고 샀는데 천이백 원 되어서 이백 원 올리는 거나 미국 땅 일 달러짜리를 샀는데 일 달러당 천 원이었는데 일 달러당 천이백 원 되는 바람에 이백 원 올리는 거나 이백 원 공정가치 끌어올리는 거 똑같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환산하라는 얘기는 뭐 하라는 얘기예요? 천 원에서 천이백 원 된 걸 반영시키라는 얘기야. 공정가치는 시세를 반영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토지 이백 원. 대변 어떻게 합니까? 이건 재평가 모형, 환산 이익 잡으시면 안 돼요. 아셨죠? 어, 토지가 땅값이 올라갔다 했을 때 우리 뭐 했어요? 재평가 차익이라고 했죠. 재평가 잉여금 또는 재평가 차익. 뭘로 했어요? 기타 포괄이었잖아. 기타 포괄. 손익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 아시겠죠? 한국 땅 천 원짜리 샀는데 천이백 원 되어서 이백 원 평가하는 거랑 미국 땅 일 달러짜리 샀는데 달러가 천 원에서 천이백 원 되는 바람에 이백 원 올라서 평가하는 거랑 결론은 똑같은 거잖아. 공정가치 측정하는 것은. 이해하셨죠? 그래서 환산하라는 얘기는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아시죠? 자, 결론 아, 책으로 가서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걸 보시고 이해했죠? 자, 이쪽에 가서 이거 봐봐요. 이 번에 보고기간말 환산 양가로 일 번 화폐상 항목은 했잖아. 그죠? 기말에 환산하고 당기손익 처리하고. 양가로 이 번 비화폐상 봐요. 박스 보세요. 박스. 박스 동그라미 일 번 역사적 원가로 측정하는 거. 거래일의 환율로 환산한다. 뭐 환산하라는 얘기인데 최초 거래일. 이거 이거. 처음에 거래했을 때는 일 달러로 쓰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천 원으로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최초 거래일은 당연히 환산해야지. 일 달러를 천 원으로. 됐죠? 어, 최초 거래, 그러니까 정확하게 최초 거래일의 환율로 환산한다. 음. 그리고 거래일의 환율로 환산함으로 외환 차이가 발생하지 않는다. 기말에는 환산하라는 얘기 하지 말라는 얘기야. 기말에 환산하지 말라는 얘기야. 그거 써놓으세요. 기말 환산 X라고. 됐죠? 그 다음 동그라미 공정가치 측정하는 거 보세요. 공정가치가 결정된 날 환율로 환산한다. 이거 기말 환산하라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이때 공정가치가 결정된 날은 십이월 말일이잖아. 기말 환산하라는 얘기입니다. 결론만 얘기하면. 아셨죠? 어, 기말 환산해라. 근데 말을 왜 공정가치가 결정된 날이라고 하냐 하면 재평가란 것은 반드시 십이월 말일에 하는 게 아니에요. 연도 중에 할 수 있어요. 유월 달에도 할 수 있어요. 연도 중에도. 그래서 이름을 여기서 기말이라고 안 쓰고 그냥 공정가치가 결정된 날 환율이라고 쓴 거야. 아셨죠? 결론적으로 기말 환산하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계속 읽을게요. 공정가치가 결정된 날의 환율로 환산한다. 공, 이거 보세요. 공정가치 평가손익을 토지 이백 원 올랐을 때 평가손익을 당기손익으로 인식하는 경우는 외환 차이도 당기손익으로 인식하고 공정가치 평가손익을 이, 이, 토, 유형자산 같은 경우는 공정가치 평가손익을 이걸로 잡잖아요. 기타 포괄로. 기타 포괄 손익으로 인식하는 경우에, 경우에도 외환 차이도 기타 포괄로 인식한다. 그러니까 외환 환산이익 잡지 말고 원래 토지 땅값이 이백 원 올랐네. 그거 재평가할 때 우리가 기타 포괄 잡았잖아. 따라서 요 환산으로 인한 차이가 발생하는 것도 기타 포괄 잡으래요. 말 이해했죠? 자, 여기까지가 보고기간의 사건 환율 변동 효과였습니다. <clears throat> 살짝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 더 빡센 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연법인세. 이쪽에서 봐요. 이쪽에서. 보고기간의 사건 이해했죠? 고치는 거, 안 고치는 거. 그 다음 환율 변동 결론은 이거예요. 칠판에 쓴 거. 그렇죠? 이 두 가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화폐성, 비화폐성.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